니나니나노.
이제 애들 자르기 힘들구먼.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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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근데 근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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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내버려.
하스키 먹어.
차, 차 올려.
저격수면 하스키 먹어 그냥.
네, 널.
어, 하스키. 아! <laughs> 하스킨이었네. 하스킨이어서 데미지 들어가. 어, 전력 폭격이다.
어, 죄송합니다.
가지마, 먼저 가지마, 먼저 가지마, 먼저 가지마. 내가 봐줄게.
가고 싶은데?
아, 그럼. 아, 그럼.
뭐야, 여기! 아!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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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했어요! 죄송합니다! 어! 아! 아니, 저 다음에는 왜 이렇게 귀신같이 닌자같이 잘하냐고! 부럽다! 아, 그거 힘들겠다.
어?
어?
참철 그었는데 어디서?
어, 실패했는데?
대박, 어디서 그었는데?
야, 저 사람 약간 무시한 거 아니야, 나? 야, 저저 다이무스 개 못하니까 내가 참철을 먼저 그어볼게.
그럴 수 있어.
그럼 알아서 들어오겠지. 이런 느낌?
아, 그럴 수도 있어, 약간.
자식이?
어.
나는 하는 게 좀 별로 없으니까 이거 하자.
알약 못 삼켜서 가려기 노력하고요?
예나야, 예나야, 우린 방이다? 방으로 전직함. 죽을래요? 무슨 소리세요? 저 가끔 잘한다고요. 어? 아니야. 저 가끔 못하는 거라고요. <laughs> 갑자기 모르고 인정해, 인정할 뻔했어. 니나니나노. 아, <laughs> 다들, 다들 흩어지는 거 봐.
오, 어류 어류.
어류.
진짜 오류난 것 같아.
블루 스크린 떴다.
진짜 블루 스크린 떴네.
너 너무 무서워.
오류나는 소리.
너무 몰입했잖아.
여기 뭐 있나 본데? 나만 여기 왔지. 죽을 것 같지. flag를 꽂았지. <laughs> 어, 라임 개 좋은데? 어? 벌써 반피 다 됐지.
거기가 언니의 무덤.
<laughs> 도망가.
내 무덤! 내 무덤! 내 무덤! 어, 이거 어떡해? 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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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위에, 킬 위에, 킬.
여기 뭐, 여기 원숭이세요?
아, 이렇게 산다고! 사봐!
룰라야.
잘했어!
와, 잘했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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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불타! 나 불타! 진짜 불타죠! 좋아. 일 초만 빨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좋아, 나쁘지 않아. 괜찮은 결과.
아유, 안 돼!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영 점 일 초만 빨랐으면 언니도 살았을 텐데. 저런, 까비. 역시. 일 초가 운명을 좌우하는구만. 나 위에 있지롱. 한번 들어보세요. 나 위에 있지롱. 야, 초스방다?
현혹되어 버렸어.
언니 웨슬리님 얼굴 봐봐. <laughs> 비니 뭔가 옛날, 옛날 느낌 나지 않아?
야, 웨슬리 왜 공항도둑 같아?
공항도둑이래. 미쳤나봐. 와, 안돼!
어?
에에에, 씨발, 이 자식아. 어, 니가 뭔데? 우리, 우리 집을 점령하면, 어!
우리 집 왜 패냐고!
언제 니가 매입했냐고!
이러고.
저 캐럴 혼수 상태일 때 빨리 깨져.
그러니까 혼수상태. 그래. 빨리 혼수상태 때 언어하자.
<laughs>
그러니까 의식이, 의식이 생겨나기 전에 빨리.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자.
자아가 생기기 전에 빨리 깨야 돼.
그래, 그래, 그래. 아이, 세포일 때, 빨리.
어, 맞아. 아니, 의식이 없을 때 뭘 해야 돼.
그래, 우린 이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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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오야?
<laughs> 외국인이세요? <laughs> 내 안에 힙합 소울.
뒤로 와서, 아!
망했는데. 노티인데. 노티라서 오지게 아프다.
오세요.
어씨! 죽였다. 어, 씨발! 어, 씨발! <laughs> 야!
남 초딩처럼 욕해. <laughs> 아, 기다려. 아무도 없나 봐.
야, 남초딩 같이 웃겨, 진짜. 야, 피씨방에서 너무 좋아.
초딩.
봤어.
정말 내쫓고 싶었어, 지금. 또 이겨버렸네.
아, 승리 당해버렸네. 어? <laughs> 초딩들이 많이 하잖아. 허세 넘치는 애들이. 허세, 허세 넘치는 애들이. 아, 승리 당했다. <laughs> 이런 건 존나 잘 되고. 이런.
야, 야, 네이스 지렸다 이러면서.
어우, 지렸다.
어.
야, 네이스 막판에 지렸다, 진짜.
아, 맞아.
아, 지렸다. 여기서 지렸다.
아야.
우리 집 왜 패냐고 이러고.
언제 네가 매입했냐고!
저 그냥 한 사람의 시청자로만 봐주세요. 그냥 관종인데. 그냥 관종인데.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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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네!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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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네! <laughs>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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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타이밍 개 똑같아. 너무 웃겨.
그만하자! 그만! 그만해 무슨! 너 인생 그만! 어?
어?
아마 때려봐라. 뒤졌니? 어? 어, 뒤져버렸네? 어! 와, 잘했어! 와, 이 나쁜 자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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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살았어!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 대박! 그 몇, 몇 개야!
치는 저장되게 해야 될 것 같아.
응, 아니야, 돼. 어? 어?
형이 간다, 얘들아. 얘들아, 형님이 간다. 얘들아, 형님이 간다.
빨리 와주실래요? 빨리 와주실래요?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빨리 좀 와주실래요?
Come here.
빨리 좀 와주세요! 빨리! 빨리!
죄송합니다.
빨리 와주시라고요!
에, 님만 먹고 갈게요. 저도 먹고 살아야죠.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아, 저.
방어 지원을 요청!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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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방어 지원을 요청! 방어!
알았어, 알았어.
살려주세요.
야, 야, 이거 석호 가면 되겠다.
겨울이고
코믹월드 가가지고. 가가지고 포즈, 포즈 취하고 이렇게 쓱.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보이는 공부다 이거.
이렇게. 어, 어, 둘이서 이렇게 포즈 취해가지고 사진, 사진 찍어. 어, 이렇게. 야, 우리 골목에서 대기하자, 어때?
이거나 먹자.
어.
아, 좋아, 어떡해?
어. <laughs> 그걸 안 먹고 대기하는 거였는데.
아, 그 소리였어?
어. 너무, 너무 해맑게 약간, 우리 대기하자 이러니까, 거기서 대기하자 이러니까, 그거 딱 먹고서 동전 이렇게 쓱쓱 들어오면서, 어, 어떡해?
아,
막 이러고 너무, 너무 해맑아서 뭐라 말할 수 없었어.
그래, 어떡해?
<laughs> 너무 해맑았어. <laughs> 여기 언덕, 여기서, 여기서.
가자. <laughs> 어, 시청자분들이 또 먹여주니까. 또 먹여주니까, 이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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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씨, 씨, 졸라봐, 오씨엔.
예?
이거, 이거 못 죽이면은, 이거 대머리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오케이.
내 머리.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라와, 따라와. 저 가야 돼. 저 지존이 하는 거 봐. 제 드래기 봐, 드래기 잡아야 돼. 아, 걱정 마, 걱정 마. 내가 잡았으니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역시, 역시, 역시.
이거야! 그리고 누가 먹어? 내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너, 누가 먹는 게 아니고 네가 먹는 거였잖아.
잘못하다.
영상감이다, 이거.
아!
빨리 오라 내려줘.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이제 잡아야지! 여기 앞에 있는 애들 다 잡아! 잡아야지! 뭔 고민을 해! 뭔 고민을 해! 죽여! 잠깐만, 드래기! 드래기! 드래기 조심해!
A few moments later.
그쵸, 느낌? 많이 느낌 지금?
이거? 이거, 이거 망했어. 내 오더 안 들어서.
<laughs> 들었는데요.
아, 아, 잠깐.
<laughs>
잠깐 빠진다며. 그 다음에 말이 없었어.
들었는데.